예, 자, 반갑습니다. 선진아 반가워. 네, 일단 상준이 어디 있어?
네, 나올 거예요.
지나고 있어. 좋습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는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유튜브로도 나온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방금 말씀 읽었는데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은 전도사님의 가훈이었어요. 여러분 혹시 가훈이 뭔지 알아요? 뭔지 알아요? 자, 선생님 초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께서 이제 집안에 가훈을 알아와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 여기 쓰여있는 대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 뜻이니라. 이렇게 해서 적었던 내용이 있어요. 혹시 유빈 가훈이 뭔데요? 라는 눈빛으로 처음 알지? 자, 하여튼 가훈은 집안의 어른들이 이제 자녀들이나 이렇게 가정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자, 가족들이 지켜야 할 도덕적이거나 윤리적인 규칙들, 이런 것들을 가훈이라고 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이 가훈을 보면서 이제 항상 기뻐해야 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한다, 이렇게 보고 듣고 자랐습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그렇게 그대로 자랐을까요? 어렸을 때? 아니야? 아, 그래도 기도했을 수도 있잖아, 전도사님. 무조건 아니야? 자, 근데 그렇게 기쁘거나 감사하며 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이걸 보면서 도대체 나는 무엇을 감사해야 되지? 무엇을 기뻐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감사는커녕 불평불만만 했습니다. 오히려 이제 주변의 친구들을 보니까요, 저 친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왜 하나님을 믿는 나보다 저 집은 잘 살지? 저 친구의 집은 왜 더 부자인 거지? 저 친구는 왜 나보다 더 잘생겼고 나보다 더 능력이 좋지? 이렇게 열등감에 빠져서 불평불만만 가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불평불만이 결국 하나님을 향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있기도 했었고, 또 그 안에 전도사님의 열등감, 또 공허함에 갇혀있기도 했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이 있었나요? 말씀을 드릴 때 말씀을 전도사님 앞에서 전해요. 목사님 전하세요. 우리 감사해야 됩니다. 기뻐해야 됩니다. 이 말씀이 아니어도 그랬는데 도대체 뭘 감사하라는 거죠? 뭘 기뻐하라는 거죠? 이런 생각 한 번씩 해보지 않았어요? 아, 뭔가 그냥 내가 억지로 감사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해보지 않았었어요? 또 나의 삶을 보니까 도저히 감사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무엇을 감사하고 어느 포인트를 내가 감사해야 되는지 보이지 않지 않았나요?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가운데 감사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내가 억지로 감사하려고 해서 감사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내 안에서 와, 이게 감사구나. 이게 감사구나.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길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날마다 감사라고 말씀에 적혀 있어요. 항상 감사라고 적혀 있는데 이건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도 가끔씩 감사할 때 있어요. 그쵸? 우리가 맨날 매일 불평불만하는 건 아니잖아요. 뭐 요즘 유행하는 단어 중에 소확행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다 알죠? 소소하지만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행복. 우리가 가끔 소확행을 통해서 감사를 느끼기도 해요. 아니면 이제 갖고 싶은 무언가가 생긴다든지, 스마트폰이 생긴다든지, 그죠? 투지폰 쓰다가 스마트폰 하니까 너무 행복했잖아, 선재야. 그치? 그렇게 우리가 기쁨을 느끼기도 합니다. 다음 주에 아니면 이제 가까이는 시험을 잘 봤을 때, 우리 또 감사를 느끼기도 해요. 막 찍었는데 맞았어. 하나님의 은혜 막 이렇게. 그치? 희진이처럼 우리가 이런 감사들이 있기도 해요. 그런데 이것은 항상 감사하는 게 아니라 일시적인 감사라는 거예요. 어떤 조건이 맞춰졌을 때, 잠깐 나에게 무언가 주어졌을 때 그런 기쁨과 감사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자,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감사는 일시적이고 조건적인 감사가 아니었어요. 우리 18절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 앞부분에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는 것은 일시적인 감사가 아니에요. 잠깐 뭔가 주어졌을 때 하는 감사가 아니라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거예요. 매사에 어떻게 됐든 저렇게 됐든 감사할 수 있는 것이 범사에 감사한 것이라는 거예요. 앞에서 이야기한 기쁨과 감사는 내가 좋은 일을 경험했을 때, 잘 되었을 때, 뭔가 내가 생각하는 것에 대한 그 어느 정도의 합리점이 생겼을 때, 거기까지 도달했을 때 할 수 있는 조건적인 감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말씀하시기를 조건적인 감사, 너가 생각했을 때 이만큼 해 이루어져야 되고 내 눈에 이만큼 보여줘야지 할 수 있는 감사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모든 일에 매사에 감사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러분 마음 가운데 드는 생각이 있죠. 에이, 전도사님도 못해놓고서는 어떻게 매일 감사할 수 있습니까? 전도사님, 어떻게 힘든 일을 당해도 감사할 수 있습니까? 이게 다 잘 돼야 감사한 거고 좋은 일이 좋은 게 일어나야 감사하는 거죠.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영상 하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넘겨도 네. 재생되나요?
그냥 범사에 감사한 것들을 아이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아기가 유치원에 갈 때쯤에 제가 뭘 하다가 손을 다쳤어요. 그래서 이 아기가 이 손을 보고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해 주었습니다. 예은아, 엄마 다쳤는데 요것밖에 안 다쳐서 너무 감사해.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그냥 감사해서 감사합니다라고 얘기를 해주었는데 이 아이가 어린이집에 갔다가 버스에서 내리면서 저 멀리에 있는 저를 보고 너무 반가웠는지 빨리 오려고 내리다가 버스에서 넘어진 거예요. 손바닥이 땅을 짚으면서 넘어졌는데 살이 조금 까졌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저를 보고 엄마 넘어졌는데 요거밖에 안 다쳤어요. 감사하지요. 그러더라고요.
네, 이거 됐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짧지만요 봤어요. 어느 날 영상에서 보니까 김희아 집사님이 이분 나오신 분이 어느 날 손에 칼에 베었어요. 칼에 베면 우리 뭐예요? 아씨 이렇게 해야죠. 아, 베었네? 이러면서 아 따가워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이게 정상적인 반응이죠. 근데 딸에게 보여주면서 엄마 이만큼밖에 다치지 않았어. 하나님께 감사의 아이에게 말합니다. 근데 그걸 보는 모습은 또 아이 딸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엄마한테 급히 다가서 달려오다가 넘어졌어요. 급히 내려오다 넘어졌어. 근데 손이 까졌는데 엄마를 보면서 엄마 나 아파가 아니라 엄마 나 이만큼밖에 안 까졌어요. 하나님한테 감사하는 거죠. 이 내용이 그 내용이에요. 자, 여러분. 정상적이면 손이 까졌네, 손이 다쳤네 이 생각하면서 불평불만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와중에도, 근데 사실 손 까진 게 덜 까진 게 감사할 일이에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 감사할 일입니까 여러분에게? 그죠? 왜? 우리는 조건적인 감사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느 정도의 도달해야 되는 합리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그 도달점이 도달해야 감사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 집사님은 다른 거예요. 김희아 집사님과 집사님의 딸은 다른 거예요. 매사에 범사에 감사하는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아, 더 다칠 뻔했는데 칼에 더 깊게 베일 뻔했는데 이만큼밖에 베이지 않았어. 이것도 하나님의 감사 이렇게 얘기하고 그 딸도 그 엄마를 보면서 엄마 이것밖에 다치지 않았어요. 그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감사입니다. 나에게 좋은 일이 생겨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매 순간 감사하는 거예요. 모든 일에 감사하는 거예요. 근데 또 이렇게 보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전사님, 이거는 자기 합리화 아닙니까? 본인이 이 어려움을, 본인이 상처받은 것들을 그냥 자기 합리화로 마인드 컨트롤해서 이겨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에 대해서 김희아 집사님의 간증을 좀 더 이야기할게요. 이 집사님은요, 태어나면서 얼굴에 큰 붉은 점이 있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런지 어렸을 때부터 부모로부터 버려졌어요. 보육원에 자랐습니다. 또 보육원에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이 얼굴 때문에 놀림을 받았고 또 괴물이라는 별명을 가졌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이 삶은 불행하고 어려운 삶입니다. 근데 집사님은 하나님께 항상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작은 것 하나도 계속 감사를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또 고백하기를, 하나님, 사람들은 이 점을 보고 놀리지만 저는 이 점이 복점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작은 것에도 큰 것에도 끊임없이 감사만을 고백합니다. 근데 이 집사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자신이 감사를 고백하고 고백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아픔들을 위로하셨고 또 본인의 삶에서 지속해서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이 집사님의 꿈 중 하나가 결혼하는 거였어요. 아이를 갖는 것이었는데 그러다 보니 감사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남편을 만나게 하셨고 또 정말 간절히 원하던 결혼을 허락하셨고 또 아이를 낳고 아내이자 엄마가 됩니다. 그래서 이 김희아 집사님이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기를, 나의 달란트는 고난이지만 하나님은 그 고난을 축복으로 바꿔주셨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감사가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집사님의 모습을 보니까 단순히 자신의 고난을 마인드 컨트롤하면서 합리화시키며 덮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집사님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집사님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그 안에 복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믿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 그로 인해 나는 오늘도 고난을 이겨낼 수 있으며 나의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역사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분을 믿어 의심치 않았기 때문에 이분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서 3장입니다.
그냥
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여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무화과나무에 무성하지 않습니다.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요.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어요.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양과 소도 없어요. 지금으로 얘기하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집도 없고 돈도 없고 재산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빈털터리 신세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한다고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우리의 힘으로, 내 합리화로, 내 생각으로 내가 이렇게 해야지 가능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려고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있을 때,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을 때 가능한 것이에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죄를 용서하시는 예수님의 복음이 우리 안에 심어지면 변화되는 것이랍니다.
먹을 것이 없어도 괜찮대요. 고난이 와도 괜찮대요. 김하 집사님은 자신의 고난은 하나님으로부터 변화된 축복으로 변화된다고 고백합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이가 함께 하시니까 집사님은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내 얼굴이 이렇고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고 나에 대한 괴물이란 별명이 있더라도 이분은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왜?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시니까. 여러분, 이렇게 집사님처럼 세상의 불행은 다 가진 듯 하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김혜아 집사님만큼의 간증은 아니지만 또 전사님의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부끄러운 전사님 이야기를 조금 나누고 싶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잘 들어주세요. 자, 여러분 혹시 아끼는 물건이나 취미 있어요? 진짜 아끼는 물건이나 막 최애, 내가 아끼는 물건이나 아니 정말 내가 좋아하는 취미 있어요? 유비나님이? 공부하기 뭐 그런 거? 미안. 아이고, 찡그리네. 자, <laughs> 자, 전사님은 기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야, 이쪽 선생님은 아세요. 전사님이 기타의 사랑이 얼마나 넘치는지. 하여튼 전사님 기타를 치는 것도 좋아해요. 찬양하는 것도 좋아하고요. 또 기타를 보는 것도 좋아해요. 그러니까 막 기타 보러 전국 돌아다녀. 막 부산 혼자 그 기타 보러 막 부산에 가요. 이럴 정도로 좋아합니다. 그래서 군대에 있을 때부터 적금을 조금씩 모았어요. 군대에서부터 돈을 모으고 또 전역해서 조금 조금씩 계속 모아서 최근에 엄청 좋은 기타를 구매를 했어요. 엄청 좋은 기타. 근데 진짜 최고의 기타, 전생에 봤을 때 와, 하나님 진짜 이건 최고입니다 막 이렇게 고백할 정도로. 근데 이 기타를 구매한 지 한 달이 조금 지났는데 이 기타를 판매해야 될 상황이 온 거예요. 그거 기타를 팔아서 그 돈을 써야 될 상황이 다가온 거예요. 그때 정사님이 어땠을까? 정사님 진짜 아끼는 거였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근데 정사님 정신이 멍한 거야. 나 이제 하나님께 어떻게 하겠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지. 하나님, 이걸 왜 팔아야 되죠? 안 팔리면 안 돼요? 그걸 어떻게 팔아요? 제가 이렇게 아끼는 물건을 어떻게 판매합니까? 안 팔리게 좀 해주세요. 근데 어떻게 됐을까? 하나님은 기어코 팔아야 할 상황을 만드시더라고요. 판매하게 되었어요. 기타를 전도사님이 처음에 샀을 때는 막 이런 기도했었어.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열심히 찬양하겠습니다. 아, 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야, 이러면서 진짜 막 엄청 기쁨으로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막상 팔 때가 되니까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은 쏙 빠져버리고 그냥 하나님, 나한테 왜 그래요?
이거밖에 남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하여튼 판매를 하고 정말 신기했던 건 무엇이냐면 그 판매하고 나서 정말 필요한 곳이 갑자기 생겼어요. 마치 이 기타를 판매하기 기다렸다는 듯이 이 돈이 필요하다는 듯이 필요한 곳이 생긴 거예요. 부모님께서 가장 먼저 급한 일을 사용하게 되셔서 필요하셨어요. 또 그리고 말고도 또 시간이 지나니까 섬겨야 할 곳들이 생긴 거예요. 전도사님 눈에. 기도하는 와중에 전도사님 감동이 오는 곳이 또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섬겨야겠다. 정말 전도사님의 섬김이 필요한 곳들이 있었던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섬겼습니다. 근데 하지만 좋은 일을 했는데 기타가 없다는 사실이 너무 속상했어요. 속상했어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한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좀 위로해 주세요. 저 이거 좋은 일은 한 것 같은데 너무 속상해요. 공허해요. 그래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이 뭐냐면, 청아, 너가 기타를 팔지 않았다면 생각해볼래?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전사님이 생각했지. 팔지 않았더라면 그러면 부모님을 도와드리지 못했을 거예요. 부모님을 제일 먼저. 그리고 필요한 곳에 섬겨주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순간 전도사님의 불평불만이 사라지더라고요. 하나님을 향한 불평불만, 이 공허함이 사라지면서 오히려 그 모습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불효자가 부모님께 효도 한번 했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또 하나님, 제가 누군가를 섬기는 건 상상하지 못했던 일인데 누군가를 섬길 수 있군요. 전도사님의 이 속상했던 마음이 감사와 기쁨으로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전사님 여기서 기도를 하는 것들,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선생님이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라고는 얘기했는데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할 이유를 알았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나의 힘으로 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위로 주시는 것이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나의 생각을 전환시키고 나의 마음을 변환시키는 거예요. 기타가 없어졌다는 전사님의 이 고난스러운 마음은 기쁨으로 바뀌었어요. 감사로 전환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가 나오지 않을 때 무엇이 감사인지 모르고 고난이 다가올 때 하나님 앞에 더욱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기도할 때 감사를 알게 하셨고요. 그리고 그 고난을 감사로 바꿔주셨습니다. 말씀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궁핍하는 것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한 겁니다. 내가 지금 어려우니까 나를 합리화시켜서 말하는 것이 아니야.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어. 어려워도 고난이 와도 배고파도 나는 이 궁핍을 견딜 수 있어. 왜? 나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야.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전사님의 의지로는요, 할 수 없었어요. 아쉬워서 어떻게 이걸 보내지 이러면서 밤새 막 고민해서 잠도 못 자고. 근데 팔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것을 통해 필요한 이들에게 쓰게 하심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어려움이 와도 자족할 수 있는 것, 감사할 수 있는 것은요, 전사님의 능력으로 전사님의 합리화로 가능한 것이 아니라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고난이 차가울 때 마음이 힘들어요. 이해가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엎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요, 하나님은 그 고난을 감사로 바꿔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이제 말씀 맞출 거예요. 우리는 계속 무언가 보여야 되고 무언가 나에게 주어져야 감사합니다. 감사? 무슨 감사야? 감사할 게 있어야 감사하는 것이지. 이렇게 조건을 걸면서 감사할 일이 생겨야, 하나님 감사할 일 주시면 그때 감사할게요. 이런 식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한 천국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셨어요. 감사할 일이 생겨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일에도 큰 일에도 매사에 감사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생각으로나 뜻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뜻이니라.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범사에 감사할 것이에요. 어떤 고난이 와도 감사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한 여러분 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잠깐 말고 항상입니다. 여러분, 조건이 걸려있는 일시적인 잠깐의 감사 말고요, 항상 감사하십시오. 항상 기뻐하십시오. 항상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지난날까지 감사하지 못했던 우리의 삶을 회개합니다. 우리가 어떤 조건에 있었을 때 나에게 보여졌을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어주신 하나님, 그 삶에 감사하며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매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도와주시옵소서. 꼭 잘 돼야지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잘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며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항상 기뻐하기 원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